새벽 세 시. 잠결에 울린 카톡 알림에 문득 눈이 떠졌어. 애인 폰에서 삐져나온 액정에 낯선 여자의 뒷모습이 설마 하는 마음에 폰을 집어들었다가 심장이 쿵 하고 바닥으로 추락하는 줄 알았어. 액정에 선명하게 박힌 자기야 보고 싶어 라는 메시지랑 애인이 아닌 다른 여자와 다정하게 팔짱 낀 사진. 그 순간 피가 거꾸로 솟는 기분이었음. 이게 실화라고? 내 두 눈을 의심했어. 아침에 일어나서 아무렇지도 않게 내 옆에 누워있는 그 개새끼를 보자마자 이성을 잃었음. 사진 보여주니까 얼굴이 하얗게 질리면서 그게 뭔데? 시침이 떼는 거임. 개소리 집어치우라고 소리 질렀어. 기가 막히는 첫 번째 변명. 그냥 동성 친구인 줄 알았대. 와, 진짜 미친년 아니야? 누가 봐도 여자인데 내 눈깔이 삐었냐? 어이가 없어서 말이 안 나왔다니까? 두 번째 변명은 더 가관이었음. 친구들이랑 술 마시고 벌칙 게임이었다고 술김에 장난 좀 친 거래. 장난? 내 멘탈이 와르르 무너지는 소리가 들렸어. 이게 지금 장난으로 보이냐고. 세 번째 변명은 진짜 환장할 노릇. 내가 널 너무 사랑해서 너인 줄 알았대. 이게 사람 새끼가 할 말이냐? 병원 가봐야 하는 거 아니냐? 내 심장이 터질 것 같았어. 네 번째 변명은 그냥 사이코패스였음. 널 시험해보고 싶었대. 내 사랑이 얼마나 큰지 확인하려고 그랬대. 와, 진짜 손발이 오그라들다 못해 내 몸에 소름이 쫙 돋았어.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변명. 네가 나쁜 꿈 꿀까봐 그거 막으려고 그랬어. 진짜 진심으로 토 쏠렸음. 더 이상 못 들어주겠더라. 이 개새끼를 어떻게 죽여야 제일 고통스러울까 고민했어. 더 이상 못 참아. 그 자리에서 테이블 위에 있던 물건들, 제가 아끼던 피규어들까지 다 바닥에 던져버렸어. 그 개 같은 변명들보다 내 분노가 더 컸음. 꺼지라고 소리 질렀다. 근데 내가 누구야? 이 모든 개소리들을 몰래 다 녹음해놨지. 쟤네 부모님은 물론 회사 상사, 동료들한테까지 전부 다 보내버렸음. 내 인생에서 영원히 퇴장이야, 이 쓰레기. 솔직히 이 정도면 사이다 인정? 내가 만약 주인공이었다면 저 쓰레기를 어떻게 처리했을 것 같아? 다들 댓글로 네 생각 말해봐.